여러분, 요번에 간첩단 사건 있잖아요. 요번에 간첩단 사건에서 화선 입당이라는 전문 용어가 나왔습니다. 화선 입당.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죠? 이게 화선이라는 건 여러분, 제가 말한 전선 전선 그러잖아요. 그게 북한식 표현이 화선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불이 불꽃이 퍽퍽 튀잖아요. 전쟁 같은 거 할 때. 그래서 하늘에 불꽃이 튄다 그래서 불꽃이 튀는 곳이라고 해서 쟤네들은 전선을 북한은 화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화선 입당이다라고 하는 거는 그러니까 북한에 잠수함 타고 들어가지 않아도 여기 전쟁터인 <laughs> 걔네들 표현에 의하면 전쟁, 전쟁터인 현장에서 북한 노동당에 입당하는 걸 그걸 화선 입당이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 어, 요거는요. 요걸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통일부에 북한 용어사, 북한 용어 사전이 있어요. 북한 용어를 검색하면 이게 화선 입당, 전선에서 당의 듬, 사회주의 건설 현장에서 검열받은 사람이 당의 듬, 사회주의 건설의 현장을 최전선에 비유하며 이르는 말이다. 그래서 화선, 화선이라는 말은 여기에 있는 설명이 없지만 불꽃 튀는 그런 곳을 전선, 그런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화선 입당한, 입당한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 화선 입당한 사람의 페이스북을 좀 뒤, 뒤져봤어요. 뒤져보고 뭐 하다가가 제가 얘기가 나온 게 그 사람이 어, 이주민센터를요, 이주민센터, 이주노동지원센터, 이주노동지원센터를요, 그거를 막 홍보하고요. 홍보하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 이제 되게 재밌는 건요. 그러니까 이주민들, 대한민국에 이제 그 외국인 노동자들은 여러분 이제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얼마 전에 조선소에서도 인력이 빵꾸 나가지고 외국인 노동자 들, 들여왔고, 그 다음에 뭐 지금 간병인, 각종 돌, 돌봄 서비스, 건설 현장, 그리고 우리 이런 진짜 시설, 상하수도 이런 시설 관리들, 일명 삼 디 업종에서 외국인 노동자가 없, 없으면 나라가 돌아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올 때 대한민국에 적응하는 이런 교육 같은 거를 하는 게 이제 이주민 센터인데, 이주노동센터 이런 건데, 이걸 여러분 나라에서 운영을 해야죠. 나라에서 제대로 운영을 하고 해야지, 이런 거를, 어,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찾아가게 만드는데 그 찾아간 데를 이렇게 간첩들, 간첩 용의자들이 운영을 하고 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어, 근데 여러분 더 웃긴 건 뭐냐면, 그래서 그 돌봄센터에서 뭐를 하고 있는지 예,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어, 한국어 교실을 해요. 한국어 교실. 그러니까 외국인 노, 노동자들한테 한국어 교실을 열어서 한국어 능력 시험을 준비하도록 한다. 이것만 보면 여러분 완전히 봉사활동이에요. 완전히 봉사활동이고 좋은 일을 하는 곳이다. 이렇게 되는데, 그런데 있잖아요. 그 한국어 교육을 누가 할 것 같아요?
이 자원봉사자가 누굴까요, 여러분? 자원봉사자가 전교조 고사, 교사들입니다. 자, 거기다가, 거기다가 이렇게 페미가 묻어가지고요. 이주 여성 노동자 처우를 개선하고 차별을 중단하라 이러면서요. 외국인 노동자들을 피켓 들고, 어, 시위를 하게 이렇게 하는데, 이게 또 페미들이 붙어서 이주 노동자 또 페미 단체를 이렇게 구-, 하고요. 어, 그러고, 어, <laughs> 이러고 있어요. 저는 이런 현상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거를 구-, 이거를 방치하면, 이거를 방치하면 어떻게 되나. 거기다가 이제 보면 좌파 영화제들이, 좌파 영화제들이죠. 그런 영화제들이랑 결합해서, 어, 이런 이주 노동자들의 애환을 담은 이 좌파식 감성의 영화가 다큐로 출품돼서 상을 받고, 이게 다 이주센터에서, 어, 되는 건데, 요번에 이 이주센터를 운영하던 사람이 그 화선 입당을 했다. 이런 얘기가 나와. 이 간첩, 요번 간첩단 사건에 화선 입당한 사람이 이주민 센터를 이렇게 실질적으로 운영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전교조 사람들이 저 사람들 한글 교육도 시키고 있었고, 저 사람들이 이제 이주를 노동해온 다음에 저기 사회 각지로 있잖아요. 사회 각지로 직업을 찾아 가는 건데, 그게 전부 다 허브로 이 간첩들이 이주 노동자들을 이렇게 다 관리하고 있고 인적 네트워크를 만든다면 이게 나중에 무슨 일을 벌어지겠냐고. 아, 진짜 대한민국 구멍이 숭숭 뚫려, 뚫려 있는 거죠. 이런 건 전부 다 직접 국가에서 챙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 관련된 사진이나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지만, 대한민국은 또 무죄 추정의 원칙 뭐 어쩌고 저쩌고에다가, 그리고 또 너 사람을 간첩몰이 아니야 뭐 이럴까봐 그냥 제가 페북 보고 쟤네들 과-, 자료 이렇게 링크 링크한 걸 일단 말로 풀어드렸어요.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나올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거 이때까지 보이시, 이 패턴이잖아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난 다음에 시간 지나서 어, 진짜였네 하고 나오잖아요. 와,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이래도 되는 거야?